방어력 증가까지 붙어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예. 그래서 몸빵도 좋죠.
기랭이 스펙이 아니다. 그래서 금지기체였다. 아, 못 올라갔어. 망할. 퍼킹.
저, 저 그게 참고로 너프당한 스펙입니다. 너프당한 스펙.
한 명 은신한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후. 후.
더이삼이구나. 더이삼.
아니 설마 이쪽으로 올라 올라 올라올라나?
아, 아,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아, 들려 들려.
One two one two.
들리십니까?
Three, four, three, four.
아, 아, one, two, one, two.
오케이, 잘 들려요.
근데 좀 작다.
유제캔.
작다고 목소리가 그냥 작게 하고 있는 거야.
딱딱.
어! 잡혔어!
그
알았어.
<laughs> 날라가라.
느려요. 그거, 그거 뉴제켓 떠도 그, 그거 안 가면 느려요, 느려.
알았어. 저는 목소리를 더 크게 할 생각이 일도 없습니다.
아, 두 명을 맵필로 묶었는데 진짜 나무 부숴서 도망갔어.
요거를 올려줄까? 요렇네?
좀 낫어.
네, 이렇게 할까?
어.
좋아, 이렇게 하자.
크게 약간 밀리는 느낌이다.
누구야?
더이삼, 더이삼.
더 이상이야?
더 이상해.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쌍텔포.
나는 나다.
쌍텔, 쌍텔포로 생각한답니다.
어, 잠시
김라이플이 생각외로 반응이 좋은데?
네, 반응 좋은데 잠깐이더라.
귀에 물 좀 닦고 이어폰 껴야겠다. 어, 어,
그게 리로딩이 조금 느린 것 빼고 다 괜찮아요, 진짜 진짜.
아니, 안 터졌어?
어, 업데이트가 있네.
파워,
네,
그거 업데이트 파일
파워가,
업데이트 많이 됐어요.
좀 커요?
파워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저게.
아유, 죽었다.
어, 다운이다.
엑스 어스트레이 기동으로 갔을 때는 뉴제캔 중에 안, 안, 그거 뭐지?
아이 미친 하강이 없어!
안 잡히던데, 드레드노트 때는 좀 잡히더라고요. 기본 이속이 좀 느려서 그런가?
에이.
어 느려. 이제 느려.
네, 걔는 기본 이속이 좀 느려. 안 남아있잖아요, 슈퍼탱크 때는.
아, 나 있어 아직. 내가 만든 슈퍼탱크 대작전 여전히 잘 나가는 게임이라.
근데 그거 누가 뺏어갔다 하지 않았어요? 뭐, 뺏어갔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아, 뺏어간 게 아니고 내가 퇴사하면서.
갑자기 생각나네. 아이언, 아이언 슬램의 추억.
아, 아이언슬램 죽었죠.
근데 그건 좀 대중성하고는 좀 안 맞긴 했어요.
나 건담 업데이트 어디 갔어?
그,
뭐,
아, 페이지가 너무 많다.
건담 실행해야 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십오 킬.
아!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
일 타, 일 타만 맞고.
불안한데.
열심히 전투 중이다 보니까. 열심히 전투 중이다 보니까 대답을 못하네요.
세 명이 다 페이지.
나마라세로 유제캔.
아유, 있는 걸 감안하고 쓴 거였는데 안 맞아주니까.
아, 페이지가 너무 많아.
아우 막 연타하는 속도가.
건담, 널 죽이겠다.
음. 힘들구먼.
이거 잔탄제인 거 별로다.
네, 별로예요.
별로예요.
그거 딜 넣어야 될 때 딜이 안 들어가니까.
좀 많이 별로예요.
저 존나 신중히 써야 됩니다.
딜 넣어야 할 때 못 넣으니까.
아니, 이 게임이 테일을 쓰시다니.
원래 상관인데요.
아! 힘듭니다!
크지 않을걸. 왜냐면 뭐 조합 재료, 조합 재료로 그거 해가지고 키우는 게 돈 어느 정도 커버되니까.
또 우주야. 아! 나 여기는 멍멍이 박치기 크기 나쁜데? 많이 나쁜데 여기는.
아유, 짧어!
아, 죽는다. 나 죽는다.
아이, 그렇지.
아. 아, 저 전투형 저거 너무 아깝네요, 저거.
저 실행도 되게 고깝다.
아, 진짜. 아, 맵이 이래가지고.
뇌절이다, 뇌절.
아니 뭐 뭐 뭐 하지도 못하고 나 자꾸 넘어지네.
그거 누군가 다운해서 그래요. 저도 아까 지금 몇 번, 두 번인가 다운, 한 킬 나갈 때 다운 두 번 맞은 거예요.
아 저거 있네요. 저거 뭐냐 무한 무한 다운 무한 다운 너프.
이란, 아, 밤루피?
아 네. 이게 있네요.
오바는 진짜 칼질은 진짜 못한다.
상태 이상을 맞아가지고.
<laughs> 뭔.
아, 스모그 상태 이상을 맞아.
상태 이상 오는 사람이 누가 있었습니까 지금?
아, 이제 상태 이상 맞아가지고.
제, 제 컬쇼 맞으셨어요?
다운, 다운이라는 상태 이상도 맞고, 제가. 전직결전에서 있어, 거기에.
아 잠으로 다운 진짜.
아이, 저놈의 뇌절맨.